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출애굽기 강해, 오늘은 그 17번째 시간입니다. 출애굽기 9장 1절에서 35절에 있는 우리 본문 말씀 가지고 재앙을 통해서 계시하시는 하나님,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출애굽기의 말씀 속에 이제 출애굽기 7장부터 이제 12장까지에 담겨 있는 하나님이 애굽 땅에 내리셨던 그 10가지 재앙의 말씀을 우리가 한 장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출애굽기 오늘 9장 말씀에는 그 10가지 재앙 가운데 이제 다섯 번째 재앙, 여섯 번째 재앙, 그리고 일곱 번째 재앙인 이 세 가지 재앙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재앙은 바로 그 가축들의 돌림병이 있는 재앙이고요. 이제 여섯 번째 재앙은 이제 악성 종기의 재앙, 그리고 일곱 번째 재앙은 이제 우박의 재앙입니다. 이제 계속되는 이 하나님의 10가지 재앙 속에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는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계속 반복되는 재앙의 이야기, 그 주제는 똑같습니다. 비록 그 재앙들의 모습이 달라지고 점점 뒤로 갈수록 그 재앙의 강도가 더 세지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죠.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에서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기 위해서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노예로 삼고 이제 그 억압하고 있는 그 바로와 애굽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10가지 재앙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애굽 사람들, 특별히 바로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하나님이 이제 보여주시고 또 계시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목적이 있습니다. 결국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애굽 땅에 바로와 그 하나님을 거절하는 그 애굽 사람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지, 또한 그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이제 맺어졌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그 애굽에서부터 나오게 하시는지를 우리는 살펴보면서 결국은 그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를 우리는 깨닫고 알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출애굽기 9장에 나오는 이 세 가지 재앙 속에서 결국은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오늘 출애굽기 9장의 메시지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계속되는 어떤 그 주님의 계시가 임하는 것은 바로 은혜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되는 이 10가지 재앙 속에 결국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계시하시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하나님의 계속되는 이 계시의 말씀은 바로 그 은혜의 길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재앙 가운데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시고 결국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든 이방 사람들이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고 살려주시고자 하는, 결국 진노 중에라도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시고 결국은 재앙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면, 계속되는 이 재앙은 결국은 하나님이 스스로를 자신이 누구인지를 계속 말씀하시고 계시하시면서 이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고 깨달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계속되는 재앙 가운데 하나님이 스스로 자신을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하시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과 그 애굽 사람들을 심판하시기 위해 모세를 통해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같이 읽어보면 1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13절 말씀에도 보면 똑같은 말씀이 반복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모세를 통해 이제 애굽의 바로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 사람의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바로 내 백성을 보내라는 거예요. 내 백성을 보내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계속 이 재앙이 반복되는 그 시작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이 말씀은 바로 그 바로로 하여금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며 또한 바로에게 지금이라도 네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의 기회이기도 하죠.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계속되는 이 재앙 속에서 하나님께서 결국은 말씀하시고 보여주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은 또 이렇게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3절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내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오늘 여기 보면 여호와의 손이 그 모든 재앙 가운데 이제 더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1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가 손을 펴서 그들을 칠 것이다. 여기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라는 말이 두 번 반복되어 나타나는데 여호와의 손이 재앙을 더하시고 여호와의 손이 그들을 치실 것이다. 여호와의 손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바로 여호와의 권능, 여호와의 능력이죠. 바로 이 모든 재앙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행하신 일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얼마나 능하신 분이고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신 분인지를 하나님이 모든 재앙 가운데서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이죠. 또한 여러분 오늘 보면 4절과 말씀에 보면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거기 보면 구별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이 애굽 땅에 내리시는 재앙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들 사이에는 완전히 확연한 구분을 짓고 계십니다. 25절과 26절에 보면 우박의 재앙이 내려질 때에도 애굽 땅에는 우박이 온 땅에 임했지만 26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은 그 재앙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과 그 애굽의 백성들 사이를 완전히 구분하고 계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죠. 특별히 5절과 6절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들을 행할 것이다. 6절에 보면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들을 행하셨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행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기한을 정하셔서 하나님께서 시간을 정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그 시간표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이 10가지 계속되는 재앙 가운데 하나님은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또 하나님의 기한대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결국은 하나님의 손으로 그 모든 권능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요 창조주이시며 우리를 심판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며 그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와 주권 가운데 바로 우리를 향한 계획과 또 그 기한과 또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잊지 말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사건들, 또 우리로 하여금 겪게 하는 일들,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 속에 오늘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계속되는 이 10가지 재앙이 결국은 하나님의 표적인 것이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래서 결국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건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만남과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표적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해 봅니다. 또 하나, 오늘 우리가 이 출애굽기 9장을 통해서 이제 계속되는 이 10가지 재앙의 이야기 속에 오늘 우리가 또 한 가지 깨달아야 되는 또 중요한 진리 중에 하나는, 첫 번째가 계속되는 그 주님의 계시의 말씀이 임하는 것은 바로 은혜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계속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계속해서 어떤 교만함과 완악함을 가지고 가는 것은 바로 패망과 필멸의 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이런 재앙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는 것은 때로는 우리의 인생의 고난과 아픔과 어떤 실패를 통해 결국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고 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이런 모든 것 가운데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보고 알고 깨닫지 못하며 여전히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결국 완악함과 또 어떤 그 교만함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게 된다는 것은 결국은 참으로 비참한 일이며 이것은 결국은 우리의 인생의 패망과 어떤 필멸의 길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계속되는 이 재앙 앞에서 이 바로의 모습입니다.
매번 재앙이 일어날 때마다 잠시, 아주 잠시 바로는 뭔가 깨닫는 것 같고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아직 바로는 완전히 하나님 앞에 깨지지 못했습니다. 바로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깨어져야 하는데 그는 잠시 깨어질 뿐이고 아주 부분적으로만 깨어질 뿐이에요. 온전히 깨어지지 못하는 것, 바로 그것이 바로와 바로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결국은 패망과 필멸의 길이 된 것이죠. 성경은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합니다. 7절에 보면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여전히 완강하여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다. 12절에도 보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말을 듣지 않았다. 17절에 바로가 교만하여 여전히 보내지 않았다. 계속해서 34절에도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하나님 앞에 거역하였다. 35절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보내지 않았다. 물론 잠시 그 중간중간에 보면 바로가 그 재앙 앞에서 뭔가 깨진 것처럼 보이고 뭔가 정말 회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잠시였어요. 중요한 건 바로는 온전히 깨지지 못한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과 어떤 하나님의 주시는 그 고난과 어떤 그런 재앙 앞에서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깨어지지 않음으로 인하여 결국은 바로 자신과 결국은 바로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결국은 패망과 결국은 필멸의 길에 들어서게 된 것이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지지 않고 여전히 완악함과 완고함과 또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교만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바로 우리 인생의 패망과 필멸의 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깨어져 주님 앞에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이 없으면 안 됩니다. 내 인생에 주님이 모든 것들을 도와주셔야 합니다라고 하는 철저한 하나님 앞에서의 온전한 깨어짐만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결국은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이런 어떤 계속되는 하나님의 재앙 속에 여전히 그 바로는 하나님 앞에 깨어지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 여전히 완악함을 보이고 있지만 그러는 중에 또 오늘 본문 20절 말씀에 보면 그 바로의 신하 중에 어떤 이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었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21절에 보면 그 바로의 신하들 중에 또 어떤 이들은 여전히 완악함을 가지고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또 하나님의 어떤 그런 표적과 재앙이 임했는데 그 바로와 그 바로의 신하들 중에 어떤 이들은 여전히 완악하고 완고하고 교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고 그 말씀을 무시했던 자들. 그래서 하나님께 깨어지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함으로 결국은 그 소중한 가축들과 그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고 멸망의 길에 서게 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는 중에서라도 그 바로의 신하들 중에 어떤 이들은 그 눈앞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표적과 재앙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을 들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이들의 그 가축과 이들의 소중한 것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깨져 또 하나님께 깨어져 겸손해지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매 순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들의 삶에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사건과 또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모든 상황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깨닫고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겸손히 깨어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복되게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길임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어떤 상황, 어떤 환경, 그리고 또 어떤 결과 앞에서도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깨닫고 하나님께 겸손히 깨어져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오늘 말씀 앞에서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살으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그 일 앞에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듣고 하나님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모든 완악함과 완고함과 교만함이 하나님께 철저히 깨어져서 이제 날마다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패망과 필멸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 축복과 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내가 정금같이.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